어우, 시려. 아, 잠깐 또 신을까봐요. 안녕하세요. 힐링 노하우 솔쌤입니다. 여기는 북한산 독박골 입구예요. 오곡밥과 나물은 드셨나요? 오늘 정월 대보름이에요. 근데 이틀 전에 폭설이 내렸습니다. 그래서 땅이 지금 많이 젖어 있고요. 올라가면서 계속 신을 신고 올라갈지 맨발을 할지 정하겠습니다. 춥다. 땅이 좀 많이 젖어 있어서 신을 벗고 맨발을 계속 할 수 있을지 없을지 아직은 신을 못 벗고 조금 더 탐색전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입구인데도 이렇게 눈이 많죠? 바람이 이렇게 부네 또. 에이. 탐색 중! 이 반대편이 장미공원인데 이쪽은 그쪽보다는 조금 조용하다 그래야 되나? 산님들 연령들도 조금 높으시고요. 이렇게 말해도 되나? 뭐 저도 나이 많으니까 괜찮죠? 옛날 북한산 귀신들, <laughs> 옛날 북한산 다람쥐들이 많이 올라가는 길이에요. 뭐 리치도 하고 바위 넘고 그랬기 때문에 이쪽으로 연세 드신 분들이 좀 많고요. 반대편 쪽으로는 좀 젊은 사람들, 새롭게 등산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한산하군요. 춥다. 일단 이 지점은 좀 벗어나야 될 것 같아요. 아, 추워 추워. 아, 코도 빨가네. 오늘 날씨도 만만치 않겠는데요. 지금 통행이 많지 않은 곳이라서. <laughs> 여기 눈이 그대로 있네. 아무도 안 지나갔나 봐. 어저께 그저께 이쪽으로 아무도 안 올라오셨나 봐요. 제가 지난주에 눈밭에서 너무 고생을 해서 지금 살짝 겁납니다. <laughs> 그리고 날이 좀 추워서 맨발을 해야 되는데 지난주에 악몽이 <laughs> 스물스물 올라와서, 아, 이렇게 바람까지 많이 부네. 바람까지 부니까 주저하게 되는데요. 지난주에 저 정말 발이 얼어 붙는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동상은 안 걸려요. 그렇게 움직여서는. 그래도 제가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살짝 주저하고 있습니다. 바람은 좀 일단 피해보고, 저는 되도록이면 맨발을 지금 빨리 하고 싶은 사람이지만 너무 추워요. 주차장이 많네. 지금 여기 족두리봉이 500m 남았네요. 일단 신을 벗었습니다. 춥기는 한데요. 지금 안 벗으면 향로봉 쪽에는 눈이 더 많을지도 몰라서 그렇게 되면 오늘 맨발을 못할까봐 잠깐이라도 벗고 가겠습니다. 아발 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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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발 시려. 까꿍.
아이고, 다시 신어야 되려나 보다. <laughs> 발 시려. 발 시려. 아, 잠깐 또 신을까 봐요. Oh my God. 여기가 눈이 없으니까 좀 살 것 같네요, 그래도. 발 시려. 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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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야 되겠다. 바람 분다, 바람 분다. 바람이, 멋있다. 지금 살살 달려가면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올라가다가 발 너무 시려면 또 신으면 되니까 조금 부지런하면 돼요. 뭐 나쁠 건 없어요. 바람 불어. 바람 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바람 불어. 바람, 바람, 바람. 날아가겠다. 아이고, 바람이시여. 아이고, 너무 분다. <laughs> 위에 눈 많아요?
눈 위에 여기 나오는데 저쪽에
네. 상무보? 여기보다 많죠?
네, 여기 이건 하나도 없는데.
아, 아무 없는 거죠, 여기는?
예, 예.
<laughs>
여기는 없어 내려온대.
네네네. 조심히 가세요.
예, 조심하세요.
예. 예. 여기 눈은 눈도 아니라는데. <laughs> 원래 예전에는 정월 대보름이 제일 큰 명절이었다고 그래요. 요즘은 정월 대보름 땅콩 부랑 까먹는 거밖에 없는데, 예전에는 막 동네에서 큰 잔치하고 그랬다 그러던데. 1994년 2월 24일이 음력 1월 15일이었어요. 오늘 2월 24일이 음력 15일입니다. 11년 만에 같은 날. 그러면 거의 봄 기운인데 폭설 덕분에 이렇게 눈길 산행을 하네요. 신을 신으면 바위를 타고 싶고, 그렇지 않으면 맨발을 하고 싶고, 맨발과 신발 사이에서 항상 극단적인 코스로 가고 있습니다. 제가 신을 신고 그냥 등산을 하니까 너무 다리가 무거운 거예요. 근데 이거 맨발 어싱 하시는 분은 다 공감하실 거예요. 맨발로 걷다가 신을 신잖아요. 엄청 답답하고 무거워요. 그래서 신을 자꾸 벗게 되는 거고, 또 신을 벗으면서 이 에너지가 충전이 되기 때문에 훨씬 더 기운이 좋고요. 맨발로 갈수록 더 잘 갑니다. 맨발로 어떻게 그렇게 등산을 잘해요 그러는데 맨발이니까 잘하는 거예요. 저도. 아유, 다 젖었어요. 딱 사람 다니는 길만 녹았네요. 어머 싫어, 어머 싫어, 어머 싫어, 어머 싫어, 어머 싫어. 극단적인 거? 단어가 좀 안 좋다. 뉘앙스가 극단적인 게 아니고 평이하고 평범하지 않은 거죠. 네, 또 이렇게 평범하지 않으니까 이런 것도 할 수 있는 거예요. 다 같지 않으니까 저 같은 사람이 이렇게 맨발 어싱을 적극적으로 할 수 있는 거죠. 뭐 맨발 어싱 열심히 제대로 잘 하는 걸 극단적이라고 하면 안 되죠. <laughs> 극성스러운 건가? <laughs> 이 위치에 서 있고요.
아, 아, 네네네.
맨발로 가시네요.
<laughs> 오세요. 저분 다 갈게요. 아, 아자, 아자. 여기가 올라오기가 힘들어서. 근데 여기가 지금 전부 다 얼음이라서. 언니, 이리로 오세요. 아니, 오세요. 괜찮아요. 오세요. 제가 여기를 많이 다녀본 길이니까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여기 밟으세요. 왜냐하면 처음이라서. 자, 여기 밟고요. 저 따라 내려오세요. 여기 붙잡고 제가 여기 있을게요. 저는 많이 다닌 길이니까. 옳지. 꽉 붙잡고 쓰세요. 계속 미끄러워요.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와, 여기 전부 얼음이다. 아고, 아고 발 시려. 아고 발 시려. 아고 발 시려. 그래서 쭉 내려오시면 돼요, 이제. 안 미끄러워요. 암벽에 꽂힌 사람, 맨발에 꽂힌 사람, 모두 젊어서 한때 <laughs> 우리 선배들도 보니까 나이 들면 또 많이 힘 빠지고 어지러워서 못 하시더라고요. 다시 신었어요. 발도 너무 시렵기도 하고요. 여기가 바위길이라서 좀 위험하기도 하고 요 구간만 통과를 할게요. 바위길이라서 지금 암벽 연습하시는 분들도 많은 거거든요. 그 길을 제가 맨발로 가려니까 너무 힘듭니다. <laughs> 다 이렇게 돼서. 근데 평지가 아니고 전부 바위거든요, 여기가. 그래서 좀 위험할 것 같아서 빨리 신신고 통과하고, 맨발도 너무 힘들게 하면 하기 싫어져요. 이제 날 풀리면 뭐 지겹도록 지치도록 할 거니까 오늘은 등산화에게 조금씩 양보하겠습니다. 아이고, 잘 신었네. <laughs> 잘 신었죠? 바위보다 안전한 길이잖아요. 이런 애도 안전하다고 출렁거리다가 또 방심해서 다칠 수가 있어요. 빠져자, 빠져자. 전부 눈길이야. 너무 잘 신었어요.
어쩌면 이렇게 다 얼음입니까? <laughs> 폭설이었어, 폭설. 금년 겨울 엄청 따뜻했는데 가끔씩 눈이 펑펑 내려졌어요. 오, 다 얼음이야. <gasps> 지난주에 이어 이번 주도 눈산행입니다. <laughs> 눈길 산행. 다 눈이야. 다 얼었어요. 겨울에 맨발 아니어도 또 이런 맛도 있는 거죠 뭐. 바람이 분다. 산은 사계절의 느낌이 다 달라요. 같은 장소인데 계절에 따라서, 그다음 시간대에 따라서, 제 발의 상태에 따라서 이렇게 달라요. 그리고 날이 갈수록 제 나이에 따라서 또 다르네요, 느낌이. <laughs> 젊었을 때는 이런 느낌이 아니었거든요. 젊었을 때는 아주 치열한 산행이었어요. 바위 오르고 암벽하고 리치하고 목숨 걸고. <laughs> 그 젊음이 다 가니까 아주 평화로운데, 그래도 저의 맨발을 보고 또 치열하다고 하시는 분도 많이 계시죠. 겨울산이다! <laughs> 산님들 다 지나간 다음에 부끄러우니까 겨울산이다! 이 맛이지. <laughs> 이쪽으로 오니까 산님들이 좀 계시네요. 10,000원 사려니까 통과. 아유, 너무 좋은 몸부림입니다. 이래서 산에 오는 거 아닐까요? 지금 도로는 쫙 녹았잖아요. 여기는 아직도 이렇게 눈이 많아요. 잘 보존돼 있습니다, 눈이. 그리고 바람 불어도 아주 매서운 바람이 아니라서 견딜만 하고요. 뭐 저는 지금 신을 신었는데 뭐가 힘들겠습니까? 신 신고 가는 거는 뭐 꽃길이죠, 다 꽃길. 오메야, 이제 아이젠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저는 맨발, 신발, 아이젠 3 콤보로 합니다. 여기서 아이젠 장착하고 갈게요. 너무 비탈이다. 너무 비탈인데 너무 다 눈이다. 얼음이겠죠, 뭐 저 아래는. 네, 아이젠 장착하고 내려가겠습니다. 산행은 안전이 최고입니다. 아차차차.
놔주세요. 제가 가끔가다 놔주세요 그러는 건 나뭇가지에 걸린 거예요. <laughs> 셀카봉 때문에. 바로 바로. 아, 멋지다. 아, 너무 좋다. 움막 짓고 눈 가운데서도 먹고 살겠다고. <laughs> 31년 만에 음력과 양력이 같은 날이네요. 어떻게 하냐고요? 의미가 있는 날인가 보죠? <laughs>
아니요, 알지는 않는데 얼굴은 뵌 것 같아요.
아, 그래요?
<laughs> 네네.
아, 네네. 감사합니다.
안전산행하세요.
네, 우린 대화를 나눈 줄 알고.
네, 안녕하세요. 건강하시고요.
아, 네네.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뭐 산행하면 다 친구잖아요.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안전산행하세요.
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세요. 네. 봐라. 아, 좋아. 엄청 부네. 날아가겠습니다. 날아가겠습니다. 바람이 엄청 부네요. 저도 이 줄 따라 가겠습니다. 이제 좀 빼고 덜 미끄러우니까 오늘 아주 재밌는 산행인데요. 저 아랫길, 저는 바위길로 가겠습니다. 신을 신었으니까 이만큼 올라왔고 나머지 올라가겠습니다. 저는 나머지도 다 올라왔습니다. 이 뒷길은 그냥 가면 됩니다.
더워. 끝까지 안전산에 앉아! 가는 길은 다 이러네. 향로봉 쪽으로 왔습니다. 아이젠을 또 해야 되려나? 아이고, 또 다 얼음이네. 오늘 아주 분주하게 합니다. 아이고, 못 내려가겠다. 아이젠을 해야 하나? 아이젠을 해야 되겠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젠 타임. 와, 얼음밥이네. 와, 여기서 지나가야 돼. 여기 다 얼음. 오, 얼음에 밑에도. 지금 제가 이 바위 사이에 있고요. 여기 다 얼음이에요, 얼음. 너무 미끄러워서 뭐 이렇게 잡을 데도 없고요. 여긴 전부 얼음이고 아이젠 없이는 안 됩니다. 위험합니다. 오, 바람. 살얼음길. 와, 너무 많다, 많아. 와, 얼음이구나. <laughs> 고드름이구나. 안 떨어진다, 이거. 향로봉 능선 넘어오고 있고 향로봉은 300m 남았습니다. 아, 눈길이라서 속도가 안 나요, 지금. 그래도 이렇게 오는 것만 해도 thank you very 감사. 장난 아닌데, 아이고, 발도 안 빠지네 이제. 아, 너무 이쁘다. <laughs> <laughs> 너무 이쁘다. 신난다. 다시 잠깐 퇴장. 여긴 바위길이라서 귀찮다고 안 빼고 터덜터덜 가다가 바위에 아이젠이 껴서 넘어지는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 발에 내가 걸려 넘어지는 거죠. 아니면 바위에 아이젠이 끼어서 넘어지는 거죠. 그래서 저는 되도록이면 바위에서는 아이젠을 안 합니다. 뺐다 꼈다 해요. 이거 이쪽이 향로봉 올라가는 길이고요. 정상. 여기는 현위치 향로봉 삼거리인데, 네, 저 정상으로 안 올라가고 여기에서 요 진관사 계곡 쪽으로 내려갈 거예요. 눈 많은 쪽으로. 저기 내 프로필 사진 찍은 데인데, 내 구역인데. <laughs> 안 추워? 아이고 녀석. 겨울이다. 계속 겨울이다. 내리막이 전부 다 얼음이라서 여기도 완전 얼음이에요. 이쪽이 낫겠다. 와, 이거 한겨울인데 와. 겨울이다. 겨울산이다. <laughs> 겨울 다 지나갔는데 너무 좋으네요. 2월 말에 이런 등산은 보너스입니다. 선물. 나름 많이 춥지 않고 이 온천지는 눈이고 자연의 선물. 오늘 맨발을 안 해도 너무너무 좋아요. 아, 안 돼. 너무 깊다. <laughs> 발이 다 빠질 것 같아요. 아! 아! <laughs> 발이 막 박혀. 맨발 못하니까 맨손. 발이 훅훅 빠진다. 아이고, 아이고, 발이 조금 서 있잖아요. 그럼 박혀갖고 안 빠져요. <laughs> 안 빠져. 안 들려. 야, 이렇게 눈 많은 산에 하기 쉽지 않아요. 아, 오늘 너무 축복이다. 기분이 완전 좋다. 내가 제일 처음으로 밟고, 어마, 엄마야. 처음으로 밟는 곳. 여기는 눈은 많은데 따뜻해요. 저 위쪽은 눈은 없고 바람은 얼마나 부는지. 위험한 길 잘 보고 조심조심. 나는 온몸 인증을 하겠다. <laughs> 춥지 않으니까.
여기 봐. 너무 좋다. 와, 이런 것도 한번 해보는 거죠. <laughs> 언제 해보겠어요. 그리고 한겨울에는 못해요. 추워서. 오늘은 좀 젖어도 충분히 말릴 수 있고 지금 하산길이잖아요. 그러니까 용기 내서 해보는 거지. 한겨울에 이걸 어떻게 하겠어요. 기분 너무 좋다. <laughs> 아유, 개그장이지 이렇게 한 번씩은 해야 됩니다. 저는. 근데 춥다. <laughs> 아, 오늘 산행 너무 좋은데? 맨발은 할 수 없지만 놔주세요. 맨발은 할 수 없지만 그에 버금가는 품이 있습니다. 아, 놔주세요. <laughs> 계속 나를 붙잡네. 너무 깨끗하고 좋다. 기분이 좋다. 어머야, 이게 뭐야. 어머, 물이야. 발 한번 닦고 갈까요? 아이고, 빠지면 큰일 나겠다. 미끄러워서 <laughs> 미끄러지면 안 되겠다. 자연의 신비란 늘 경이롭습니다. 와, 여길 내려가야 됩니다. 아우, 멋져 불어. 잘 내려가 보겠습니다. 평이로운 듯 하나 지금 고난이도 바위길을 내려왔어요. 어우, 여기는 동굴이야. 사람 하나는 숨을 수 있겠는데요. 오늘 토요일이거든요. 새해 시작하고 바쁜 일들 쭉 정리하면서 제가 수업 시간도 조금 조절하고 하는 일도 좀 조절하고 해서 토요일, 일요일 이틀 산행을 하려고 계획했거든요. 토요 산행길인데 이렇게 눈을 만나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내일 일요일 정기 산행 때도 눈을 밟으러 오겠습니다. 여기는 진관사 계곡이고 내일은 삼천사 계곡 쪽으로 가보려고 해요. 이 눈이 너무 아깝습니다. 그냥 보내기에는. 저도 너무 바쁘게 살다 보니까 일에 치여서 제가 하고 싶은 산행도 제대로 못하고 일요일만 다녔는데 이제 토요일도 제가 좀 산행을 해보려고 마음 먹었습니다. 그리고 맨발도 좀 더 열심히 하고요. 토요일, 일요일 양일 산행으로 기대하세요. <laughs> 맨날 똑같은 산행이지만 제가 한 살을 더 먹었으니까 자연과 가까이 하는 시간을 하루 더 늘린다는 거예요. 어우, 고드름씨 안녕하세요. 이제 금방 없어지겠죠? 아, 이쁘다. 제가 한 20년 동안 토요일 날 놀아본 적이 없거든요. 전부 다 주 5일째 근무를 해도 저는 토요일도 계속 수업이 있어서 한 번도 못 놀아봤어요. 제가 또 원래 막 휴가 내고 조퇴하고 그런 성격이 아니라서 계속 일을 했는데 이제 토요일 일을 안 하려고요. 수업을 안 하고 좀 자유시간을 갖도록 하려고요. 20년 만에 자유, 토요일 산행. <laughs> 별다른 건 없지만 하루를 자연과 더 밀착해서 더 가까이 해보겠다는 거죠. 근데 오늘 눈 만나서 너무 좋아요. 이렇게 좋을 수가. 그래서 제가 아까 의미 있는 날이라고 했고 칼렌더 이렇게 쭉 보고 검색하다가 1994년 2월 24일도 보름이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바람은 부는데 많이 춥진 않아요.
근데 주책맞게 콧물은 자꾸 나와요. <laughs> 금관사 공원까지가 1.5km나 남았네, 아직도. 꽤 많이 남은 건데요. 이 눈길 1.5km면 꽤 많이 내려가야 됩니다. <laughs> 내려가면서 눈과의 명상을 하겠습니다. 와, 봄 오는 소리다. 여기가 여름에 제 아지트인데 많이 녹아서 좀 지저분하네요. 그래도 살짝 또 얼음도 있어요. 고드름 땄어요. 아비오! 아비오! <laughs> 고드름입니다. 아, 막 고드름에다가 물소리에다가 난리다 난리. <laughs> 제가 재작년, 작년 겨울엔 맨팔을 많이 했어요. 왜냐면 너무 추워서 맨발 못한 날이 좀 있거든요. 그러면 맨발 대신에 신을 신고 등산하면서 팔 내놓고 풍욕을 하는 거예요. 이거는 어싱은 아니지만 체온을 높여줘서 제가 즐겨하는 맨팔, 나머지 하산길에 하겠습니다. 이제 아이젠도 벗었고요. 여기서 한 1.5km 남았거든요. 제가 겨울에 즐겨하는 건강요법입니다. 맨팔로 가겠습니다. 풍욕에 좋고요. 일광욕에 좋고요. 피부를 조금이라도 내놓으면 좋아요. 얼굴만 내놔서는 조금 부족하니까 이렇게 좀 더 내놔주고 다리까지 걷으면 좋은데 걷다가 자꾸 줄줄 내려오고 조금 흉해서 <laughs> 이 정도만 해도 체온이 급상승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안 켜져서 그랬는데 저분들이 열이 많고 화가 많으시냐 그래서 <laughs> 아니요, 우라병은 없습니다. <laughs> 뭐 아주 그렇게 끼깔나게 행복한 건 아니지만 평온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리고 제 평온을 깨는 요인들은 좀 제거하려고 많이 애쓰는 편이고요. <laughs> 사실은 제가 요즘 마음도 많이 다치고 힘들었는데, 그래서 산에 오는 시간을 좀 더 늘려서 저는 산에 있겠다. 또 마음 먹으니까 여건이 갖춰지더라고요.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 딱 맞습니다. 뜻을 품으면 그 방향으로 가는 것 같아요.
시원합니다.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오늘 맨발 어싱 못해서 조금 안 좋았었는데 기분이 맨발 한 것보다 다른 느낌으로 좋으네요. 아주 좋습니다. 저는 내일도 이 기쁨을 한 번 더 누리겠습니다. 아뷰! 아뷰! <laughs> 눈에 쌓인 진관사 계곡입니다. 여름에 시원한 곳. 진관사 앞에 왔고요. 안전제일. 안전제일. 오늘 안전한 산행에 감사드리며 내일 뵙겠습니다. 오, 미끄러. 여기가 제일 안전제일을 요하는 곳인데요. 방심하다가 미끄러질 듯. 산행은 끝났지만 여기서 좀 걸어 내려가야 돼요. 갈 길이 아직은 좀 남았습니다. 저는 맨팔로 잘 가겠습니다. 안녕. 맨발을 안 하진 않았습니다. 많이 못해서 그렇지. 맨발도 했고요. 그냥 등산도 했고요. 눈길 산행이 너무 좋았다는 거. 내일은 하산할 때 좀 맨발을 해보려고요. 4시 하산입니다.